오후 다섯 시 남짓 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민물은 순식간. 바다가 정한 시간에 맞춰 굴 캐기를 멈추고 서둘러 배에 오릅니다. 오늘도 한 배 그득히 찬 굴 포대들. 이제야 한숨 좀 돌리려나 싶었더니 뻘이 잔뜩 묻은 장화와 작업복을 씻느라 쉴 틈이 없습니다. 이제는 많이 쇠락했지만 여전히 생명력이 넘치는 바다. 만선의 즐거움을 뒤로하고 인천 만석부두로 향하는 길. 따끈한 라면 한 그릇으로 참았던 시장기와 추위를 달래봅니다. 뱃사람들의 장단으로 술렁이던 옛 모습은 아니지만 작은 포구는 고된 하루를 안아줍니다. 종일토록 채취한 굴을 실어 올리느라 잠시 활기를 띠며 떠들썩해진 포구. 힘겨운 시간이지만 그래도 너울너울 파도에 맞서 한 배의 인생을 싣고 나르는 이들이 있어 포구의 겨울은 뜨겁기만 합니다. 한때는 삼남지방에서 강화수로를 이용해 서울로 올라가던 곡물을 만석이나 쌓아두었다 해서 이름 붙였다는 만석부두. 일제가 놓았다는 레일에 배를 올려 수리하는 이 조선소에서나마 그 오랜 역사와 연륜을 쉬지 않고 바다를 누비던 배들이 겨울 한철 모처럼의 휴식과 단장을 하는 곳. 조선소에서 재정비를 마친 배들은 봄을 기다리며 다시 인천 앞바다를 누빌 준비를 합니다. 옛 활기는 잦아들었지만 그 흔적을 지키며 사는 사람들. 조선소 옆으로는 수많은 고깃배들이 실어오던 굴들을 육지에 닿자마자 쉴 새 없이 까내던 이들의 일상이 수북이 쌓여 있습니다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거친 바람에 손이 부르터가며 고된 일을 쉬지 않았던 걸까요? 깊이를 알 수 없을 만큼 쌓인 굴 껍데기들, 과거에 지난한 시간을 짐작케 합니다. 사십 년 전까지만 해도 밤낮 없이 굴을 까던 이들로 성황을 이뤘다는 포구. 판자와 비닐로 만든 사십여 채의 굴막에서는 굴 까는 사람만 삼백여 명이 넘었답니다. 하지만 이젠 바닷바람과 세월에 그만 쓰러져 버린 굴막들. 지금은 서너 사람만이 굴막촌을 지키고 있을 뿐 굴 까는 이들은 자취를 감춘 지도 오래입니다.
안 해.
어머, 여기 움막들이 되게 많네요, 굴막이.
많은데 이제 사람들이 안 해서 다 허물어졌어요.
다들 어디로 가셨어요, 그러면?
노인네들이 하다 다 죽고 다 했지 뭐. 다 깠어요 옛날에는. 근데 지금은 안 하죠. 알아요.
어머니는 여기서 얼마나 까셨어요?
아, 많이 깠죠.
세월의 뒤안으로 밀려난 채 분주히 오가던 이들의 흔적도 어느덧 희미해지고 폐허처럼 남겨져 버린 공간. 궁핍했던 시절이었지만 성실하게 흘린 땀방울로 결코 누추하진 않았던 그들의 삶은 그 공간을 넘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육십, 칠십 년대만 해도 만석부두와 함께 인천의 대표항으로 명성을 누렸던 북성, 수도권 최대 포구였던 북성부두에서는 만석고가 밑으로 지어진 굴막들이 과거의 옛 명성을 어렴풋이 잊고 있습니다. 줄줄이 늘어선 굴막에서 평생 수십 년 동안 굴을 까며 아직도 비릿한 바닷내음에 기대어 사는 사람들.
아, 야, 이거 잡지 말아야지. <laughs> 이건 정말 그것에 잡으면
만석포구에서 받아온 싱싱한 굴은 여러 번 씻고 손수 껍데기를 까는 힘겨운 작업 끝에 도소매로 팔려나갑니다.
차에 저기 배주든다. 일로 와줘, 여기다. 이거 걷자 그러나. 잘했어. 잘하죠?